새벽 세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가장 깊은 밤. 세상이 가장 조용한 시간이었어요. 저는 여전히 기사님의 어깨에 기대어 있었습니다. 심장 소리가 들렸어요. 규칙적으로 뛰는 소리. 살아있다는 증거. 기사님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잠들었냐고요. 아니라고 했어요. 깨어 있다고요. 피곤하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피곤하다고 했어요. 그런데 자고 싶지 않다고. 자면 아침이 올 것 같아서요. 창밖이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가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곧 새벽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시가 되면 하늘이 밝아진다고 했어요. 그럼 우리 시간도 얼마 안 남았다고요. 기사님이 제 손을 꽉 쥐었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을 불렀어요. 순애 씨. 처음이었습니다. 심장이 쿵 떨어졌어요. 내일도 만나자고 했습니다. 같은 시간에 여기서요. 숨이 멎었습니다. 그 질문이 예상치 못했어요. 아니, 예상했지만 듣고 싶지 않았던 질문이었습니다. 그럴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왜 안 되냐고 했어요. 저는 집에 돌아가야 한다고, 남편이 있고 아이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안다고 했어요. 하지만 하루에 몇 시간, 내 시간을 가질 수는 있지 않냐고요. 남편이 의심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럼 거짓말하라고 했어요. 친구 만난다고, 병원 간다고, 뭐든지요. 저도 제 시간을 가질 권리가 있다고요. 그게 옳냐고 물었습니다. 옳고 그름이 중요하냐고요. 제가 원하는지가 중요한 거라고 했어요. 고개를 숙였습니다. 원했어요. 정말 원했어요. 내일도 이 사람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무서웠어요. 무섭다고 했습니다. 기사님도 무섭다고 했어요. 제가 내일 안 나타날까 봐요. 기사님이 말했습니다. 정말 안 올 거냐고요. 노력하겠다고 했어요. 노력이 아니라 약속해달라고요. 약속할 수 없다고 했어요. 우리는 차에서 내려 강변을 걸었습니다. 발소리만 들렸어요. 기사님이 물었습니다. 진짜로 뭘 원하냐고요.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늘 다른 사람이 원하는 걸 해왔다고요. 그럼 이제부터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제가 원하는 걸요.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렇다고 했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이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요. 영원히요. 불가능한 소원이라고 했어요. 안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원한다고요. 그럼 다음으로 가능한 소원은 뭐냐고 물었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는 거라고 했어요. 그럼 그렇게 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이라고 말하려 했어요. 하지만은 나중에 생각하라고요. 지금은 그냥 원하는 대로 하라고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오늘 밤만큼은요. 정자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정자 안으로 들어갔어요. 기사님과 마주 섰습니다. 거리가 아주 가까웠어요. 기사님이 고맙다고 했습니다. 오늘 밤 저를 만나줘서요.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살아있다고 느꼈다고요. 저도라고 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누군지 생각하게 됐다고요. 기사님이 천천히 손을 들어 제 뺨을 만졌습니다. 따뜻한 손이었어요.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안다고 했어요. 그런데 멈출 수가 없다고요. 저도라고 했습니다. 입술이 닿았습니다. 짧은 키스였습니다. 조심스럽고 떨리는 키스. 그런데 그 짧은 순간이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어요. 우리는 껴안았습니다. 꽉요. 마치 놓으면 사라질 것처럼요. 동쪽 하늘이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새벽이 오고 있었어요. 우리의 밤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안다고 했어요. 하지만 아직 가고 싶지 않다고요. 저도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더 꽉 껴안았습니다. 내일 여기라고 했어요. 밤 열한 시요. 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와달라고 했어요. 기다리겠다고요. 만약 못 오면 어떻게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래도 기다린다고 했어요. 제가 올 때까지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고맙다고 했어요. 정말이라고요. 우리는 천천히 떨어졌습니다. 손을 잡고 택시로 돌아갔어요.
미터기는 여전히 꺼져 있었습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하늘이 완전히 밝아지기 시작했어요. 검은 밤이 남색으로, 남색이 보라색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택시에 올라탔습니다. 차는 조용히 출발했어요. 어제 택시처럼, 그제 택시처럼요. 하지만 이번에는 미터기가 없었습니다. 기사님이 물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집으로라고 했어요. 이제 돌아가야죠. 주소를 말했습니다. 입 밖으로 나오는 그 주소가 너무 무겁게 느껴졌어요. 삼십 년을 살았던 그 집. 차가 출발했습니다. 미터기를 켜지 않았어요. 요금은 어떻게 하냐고 물었습니다. 오늘은 괜찮다고 했어요. 그럴 순 없다고 했습니다. 괜찮다고 했어요. 오늘은 손님이 아니니까요. 그럼 뭐냐고 물었습니다. 친구라고 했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친구. 한밤의 친구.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남편이었어요. 스무 통의 부재중 전화. 열다섯 개의 문자. 전화를 받았습니다. 남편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어요. 지금 어디냐고, 밤새 어디 있었냐고 애들이 얼마나 걱정했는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좀 나가 있었다고요. 친구 만났다고요. 무슨 친구를 밤새 만나냐고 소리쳤어요. 지금 당장 들어오라고요. 곧 간다고 했습니다. 당장이라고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삼십 년 동안 들었던 그 목소리. 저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규칙을 어긴 걸 화내는 목소리. 많이 화났냐고 기사님이 물었습니다. 네라고 했어요. 늘 그렇다고요. 제가 뭘 하면 화를 낸다고요. 왜 참냐고 물었습니다. 익숙해서라고 했어요. 삼십 년이나 참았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바꾸냐고요. 바꿀 수 있다고 했어요. 원하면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로 다시 들어가고 있었어요. 도시의 불빛이 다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젯밤이 꿈 같다고 말했습니다. 꿈이 아니라고 했어요. 안다고요. 그런데 곧 꿈처럼 느껴질 것 같다고요. 내일 만나면 꿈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내일이요. 네, 약속했잖냐고요. 만약 제가 못 가면 어떻게 하냐고 물었습니다. 기다리겠다고 했어요. 하루만이냐고 물었습니다. 아니라고요.
이틀이든 사흘이든 일주일이든요. 그건 기다림이 아니라 집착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이라고 했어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사랑이라뇨. 네, 저를 사랑하게 된 것 같다고요. 단 하룻밤 만에요. 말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하루만 봤는데요. 사랑은 시간과 상관없다고 했어요. 저는 유부녀라고 했습니다. 안다고 했어요. 그런데 사랑한다니요. 제 감정을 어떻게 하냐고요. 그, 그냥 이렇게 됐다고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된다고요. 우리 안 된다고요. 왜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집에 돌아가야 한다고. 남편한테 가야 하고 엄마로 돌아가야 하고 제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고요. 당신 자리가 정말 거기냐고 물었습니다. 모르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삼십 년을 그렇게 살았다고요. 이제 와서 바꿀 수 없다고요. 바꿀 수 있다고 했어요. 오늘 밤이 증명했다고요. 저는 바뀔 수 있다고요. 하지만 무섭다고 했습니다. 기사님도 무섭다고 했어요. 그래도 하고 싶다고요. 저와 함께요. 차가 우리 동네로 들어섰습니다. 익숙한 거리, 익숙한 건물. 삼십 년의 무게가 짓눌러 왔습니다. 여기서 세워달라고 했습니다. 집 앞까지 모셔다 드리겠다고 했어요. 아니라고요. 여기서 내리겠다고요. 차가 멈췄습니다. 문을 열려다 멈췄어요. 오늘 밤 고마웠다고 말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거라고요. 그 말투가 이별처럼 들렸나 봐요. 기사님이 황급히 말했습니다. 내일이요. 내일 꼭 나와달라고요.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노력이 아니라 약속해달라고요. 약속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미안하다고요. 차에서 내렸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으려 했어요. 그런데 걸음이 멈췄습니다. 뒤를 돌아봤어요. 기사님이 창문을 내리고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슬픈 눈빛이었어요. 이름이 뭐냐고 물었습니다. 김진우라고 했어요. 저는 박순애라고 했습니다. 안다고 했어요. 처음부터 알았다고요. 어떻게 아냐고 물었습니다. 지갑에서 신분증이 보였다고요. 처음 가방을 열었을 때요. 웃었습니다. 웃음인지 울음인지 모를 소리가 나왔어요. 안녕히 가라고 했습니다. 진우 씨. 안녕히 가라고 했어요. 순애 씨.
내일 밤 열한 시요. 같은 곳에서 기다리겠다고요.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섰습니다. 걸었어요. 집으로요. 뒤에서 차 소리가 들렸어요. 택시가 떠나가는 소리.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집 앞에 도착했어요. 현관문이 보였습니다. 삼십 년을 드나들던 그 문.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렸어요. 남편이 서 있었습니다. 화난 얼굴이었어요. 어디 갔었냐고 소리쳤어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말 좀 하라고요. 대체 밤새 어디서 뭐 한 거냐고요. 나갔다 왔다고 했습니다. 어디를? 그냥이요. 남편이 팔을 잡았습니다. 아팠어요. 바람났냐고 물었어요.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한 이 사람. 그런데 왜 이렇게 낯설까요? 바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냥 혼자 있고 싶었다고요. 혼자 밤새. 네. 미쳤냐고요. 미쳤을지도 모른다고 했어요. 남편이 손을 놓았습니다. 요즘 이상하다고요. 정신과 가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밤새 연락도 없이 나가 있고 미쳤다고 하고 이게 정상이냐고요. 정상이 뭐냐고 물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다고. 이제 하루쯤 제가 원하는 대로 살면 안 되냐고요. 정말 이상해졌다고 했어요. 이상해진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깨어난 거라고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닫았어요. 침대에 쓰러졌습니다. 몸은 집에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강변 공원에 있었습니다. 진우 씨. 그 이름을 조용히 불러봤습니다. 눈물이 베개를 적셨습니다. 내일 갈 수 있을까요? 아니, 가야 할까요? 모르겠었습니다. 아무것도요. 그날 하루는 지옥 같았습니다. 아침부터 남편은 말을 하지 않았어요. 아이들도 이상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딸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엄마 괜찮냐고, 어디 아프냐고요. 괜찮다고 했습니다. 걱정 말라고요. 거짓말이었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진우 씨 생각뿐이었습니다. 시계를 봤어요.
오전 열 시, 밤 열한 시까지 열세 시간. 그 시간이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설거지를 했습니다. 빨래를 개었어요. 청소를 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해왔던 것들. 손이 자동으로 움직였어요. 머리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강변, 공원, 벤치, 담요, 그리고 그 사람. 점심을 차렸습니다. 남편이 밥을 먹으며 중얼거렸어요. 밥맛이 없다고요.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오후 세 시였습니다. 여덟 시간 남았어요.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천장에 금이 가 있었어요. 언제부터였을까요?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었습니다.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진우 씨의 전화번호는 없었어요. 택시 영수증도 받지 않았습니다. 연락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게 나을지도 몰라. 연락하면 더 흔들릴 테니까. 오후 여섯 시였습니다. 다섯 시간 남았어요. 저녁을 차렸습니다. 남편이 텔레비전을 보며 혼자 웃고 있었어요. 삼십 년 동안 함께 웃은 적이 있었을까요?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세 시간 반 남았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오후 아홉 시였습니다. 두 시간 남았어요. 샤워를 했습니다. 거울을 봤어요. 예순다섯 살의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주름진 얼굴, 축 처진 어깨, 생기 없는 눈빛. 이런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을까? 옷을 입었습니다. 옷장을 열었어요. 안쪽에 원피스 하나가 걸려 있었습니다. 십 년 전에 산 옷. 한 번도 입어본 적 없는 옷. 남편이 촌스럽다고 했거든요. 원피스를 꺼내 입었습니다. 거울을 봤어요. 조금 달라 보였습니다. 조금 더 나처럼요. 오후 열 시였습니다. 한 시간 남았어요. 거실로 나왔습니다. 남편에게 말했어요. 나 좀 나갔다 오겠다고요. 어디냐고, 이 시간에 어디 가냐고 물었습니다. 친구 만난다고 했어요. 무슨 친구를 이 시간에 만나냐고요. 내일 만나라고요. 오늘 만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왜냐고 물었어요. 제가 만나고 싶어서라고 했습니다. 남편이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요즘 정말 이상하다고. 어제도 밤새 나가 있고 오늘도 나간다고. 대체 뭐 하는 거냐고요.
제가 뭘 하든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제가 뭘 하는지 관심도 없었다고요. 이제 와서 왜 묻냐고요. 남편이 벌떡 일어섰습니다. 지금 대드냐고요. 대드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제 할 말을 하는 거라고요. 할 말이 뭐가 있냐고 소리쳤어요. 삼십 년 동안 말도 없더니 이제 와서 무슨 할 말이냐고요. 제가 말 안 한 게 아니라고 소리쳤습니다. 당신이 안 들은 거라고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고함을 질렀어요. 가방을 들었습니다. 현관문으로 걸어갔어요. 남편이 소리쳤어요. 어디 가냐고요. 나갔다 오겠다고 했습니다. 언제 오냐고요. 모르겠다고요. 오늘은 늦을 것 같다고. 기다리지 말고 자라고요. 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밤 공기가 밀려 들어왔어요. 문을 닫았습니다. 걸었습니다. 집을 떠나 큰 길로 나왔어요. 시계를 봤습니다. 오후 열 시 삼십 분. 택시를 잡았습니다. 일산 강변 공원으로 가달라고 했어요. 차가 출발했습니다. 미터기가 돌았어요. 딸깍, 딸깍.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밤이 흘러갔어요. 어제 본 그 야경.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어제는 도망이었다면 오늘은 선택이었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기대와 두려움이 섞여 있었어요. 그 사람이 정말 있을까요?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후 열한 시 십 분이었습니다. 강변 공원에 도착했어요. 차에서 내렸습니다. 혼자 남았어요. 어둠 속에서요. 공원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어제 그 벤치가 보였어요. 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안 온 걸까요? 아니면 제가 너무 늦은 걸까요? 벤치에 앉았습니다. 기다렸어요. 오 분이 지났습니다. 십 분이 지났어요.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바보같이. 정말 올 줄 알았나요? 일어서려 했습니다. 그때였어요. 순애 씨. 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뒤를 돌아봤어요. 진우 씨가 서 있었습니다. 평상복을 입고 손에는 꽃다발을 들고 있었어요. 왔다고 했습니다. 정말 왔다고요. 우리는 달려가 안겼습니다. 꽃다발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우리는 꽉 껴안았습니다. 왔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왔다고요. 고맙다고 했어요. 와줘서요. 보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저도라고 했어요. 하루 종일요. 우리는 오래오래 안고 있었어요. 이제 어떻게 하냐고 물었습니다. 모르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오늘 밤은 함께 있자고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요. 충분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더 필요하다고요. 저도라고 했어요. 진우 씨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같이 가자고요. 조용한 곳으로요. 어디냐고 물었습니다. 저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다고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어디든요. 우리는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어둠 속을요. 두렵지 않았습니다. 함께였으니까요. 저는 살아있었습니다. 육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요. 그날 밤을 함께 보냈습니다. 작은 모텔이었어요. 평범한 곳. 하지만 제게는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진우 씨가 제 손을 잡았어요. 떨리는 손이었습니다. 저도 떨렸어요. 우리는 서로를 안았습니다. 키스했어요. 옷이 벗겨졌습니다. 예순다섯 살의 몸. 주름지고 축 처진 몸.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진우 씨는 아름답다고 말해 차에서 내렸습니다. 문을 닫았어요. 뒤돌아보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고개가 돌아갔어요. 진우 씨가 창문을 내리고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매일 밤 열한 시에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그 벤치에요. 제가 올 때까지요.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래도 기다린다고 했어요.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일 년이든요. 그럼 당신만 아프다고 했습니다. 괜찮다고 했어요. 아픈 게 살아있다는 증거니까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돌아서 걸었어요. 집으로요. 뒤에서 차 시동 소리가 들렸습니다. 떠나가는 소리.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었어요. 남편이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밤새 안 잔 모양이었어요. 왔냐고 물었습니다. 네. 어디 있었냐고요. 친구 만났다고 했어요. 밤새.
네. 남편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뭔가 알아챈 것 같은 눈빛이었어요. 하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씻고 오라고 했어요. 아침 차려야지. 그 말이 칼처럼 꽂혔습니다. 아침을 차리라고요. 밤새 어디 있었는지도 모르는 아내에게요. 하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씻고 오겠다고요. 방에 들어갔습니다. 거울을 봤어요. 진우 씨와 사랑을 나눴던 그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순다섯 살에 지친 아내만 있었어요. 씻었습니다. 물이 진우 씨의 흔적을 지워갔습니다. 체온도, 향기도, 모든 것. 옷을 입었습니다. 평소에 입던 옷. 원피스는 벗어서 옷장 깊숙이 넣었어요. 부엌으로 갔습니다. 냉장고를 열었어요. 계란, 김치, 햄. 삼십 년 동안 만들었던 아침. 프라이팬을 달궜습니다. 계란을 깼어요. 지글지글 소리가 났습니다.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프라이팬 위로요. 미안해요. 진우 씨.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갈 수 없어요. 내일도 모레도 영원히요. 아침을 차렸습니다. 남편이 들어와 앉았어요. 말없이 밥을 먹었습니다. 저도 앉아서 숟가락을 들었어요. 밥맛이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눈물이 또 났습니다. 고개를 숙여 숨겼어요. 삼십 년의 일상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설거지, 빨래, 청소. 모든 것이 똑같았어요. 하지만 하나만 달랐습니다. 제 안에 진우 씨가 있었습니다. 지울 수 없는 기억으로요. 밤 열한 시가 되었습니다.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봤어요. 별이 보였습니다. 진우 씨도 지금 저 별을 보고 있을까요? 벤치에 앉아서요. 미안해요. 다시 중얼거렸습니다. 갈 수 없어요. 가지 못해요. 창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밤, 그리고 그 다음 날 밤도 또 그 다음 날 밤도요. 저는 집에 있었습니다. 제 자리에요. 진우 씨는 기다렸을까요? 매일 밤 열한 시에 강변 공원 벤치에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사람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용기가 없었어요. 삼십 년의 무게를 벗어던질 용기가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겨울이 왔어요.
눈이 내렸습니다. 강변 공원도 눈으로 덮였을 거예요. 그 벤치도요. 그 사람은 아직도 기다리고 있을까요? 창문을 열고 눈을 바라봤습니다. 하얗게 내리는 눈. 진우 씨. 이름을 불러봤습니다. 바람에 날아가는 이름. 사랑했어요. 정말로요. 하지만 사랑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용기가 필요했고 저에겐 그 용기가 없었어요. 창문을 닫았습니다. 일상은 계속됐어요. 아침을 차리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삼십 년 동안 해왔던 것들. 하지만 하나 달라진 게 있었습니다. 가끔, 정말 가끔요. 혼자 있을 때 붓을 꺼냈어요. 삼십 년 만에요. 그림을 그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요. 강변 공원, 벤치, 그리고 두 사람의 뒷모습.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눈물 때문에요. 하지만 그림은 계속 그렸어요. 매일 조금씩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으니까요. 그리고 매일 밤 열한 시가 되면요. 창문을 열고 강 쪽을 바라봤습니다. 지금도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니, 이제는 포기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그 이틀 밤은 제 인생에서 가장 살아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영원히 제 안에 남아있을 거예요. 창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일을 기다렸습니다. 똑같은 내일을요.